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비트코인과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단으로 이체받은 비트코인을 처분한 경우 횡령 또는 배임죄가 성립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착오로 송금되어 입금된 돈을 임의로 인출하여 소비한 행위는 송금인과 피고인 사이에 별다른 거래관계가 없는 경우에도 횡령죄에 해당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확립된 판례입니다. 그렇다면 원인 불명으로 비트코인을 이체받은 자가 비트코인을 사용 처분한 경우에 이에 대해서도 횡령이나 배임죄가 성립할까 하는 것이죠. 피고인은 피해자의 거래소 가상지갑에 들어있던 199.999 비트코인 약 14억 상당 알 수 없는 경위로 이 비트코인이 알 수 없는 경위로 자신의 계정에 이체되자 이 비트코인을 피고인의 다른 계정으로 분산하여 이체하였습니다. 검사는 주의적 공소사실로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를 예비적으로는 배임 혐의를 적용하여 기소했습니다. 1심과 원심은 주의적 공소사실인 횡령 혐의에 대해서 비트코인은 횡령죄의 객체인 재물로 볼 수 없다 라는 이유로 무죄를 선고하였고, 예비적 공소사실인 배임 혐의에 대하여 유죄로 판단하였습니다. 재판부는 법률관계 없이 돈을 이체받은 계좌 명의인은 송금 의뢰인에 대해 송금받은 돈을 반환할 의무가 있어 계좌 명의인에게 송금 의뢰인을 위하여 송금받거나 이체된 돈을 보관하는 지위가 인정되는데, 가상자산을 원인 없이 이체받은 경우를 이와 달리 취급할 이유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사정을 고려하여 피고인은 이체받은 비트코인을 신의칙에 근거하여 소유자에게 반환하기 위해 그대로 보관하는 등 피해자의 재산을 보호하고 관리할 임무를 부담하게 함이 타당하므로 배임죄의 주체로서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에 해당한다고 판시하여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달랐습니다. 재판부는 가상자산 권리자의 착오나 가상자산 운영 시스템의 오류 등으로 법률상 원인관계 없이 다른 사람의 가상자산 전자지갑에 가상자산에 이체된 경우 가상자산을 이체받은 자는 가상자산의 권리자 등에 대한 그 부당이득 반환 의무를 부담하게 될 수 있으나 이는 민사상 채무에 불과하다고 보았고, 또 가상자산은 국가에 의해 통제받지 않고 블록체인 등 암호화된 분산 원장에 의하여 부여된 경제적 가치가 디지털로 표상된 정보로서 재산상 이익에 해당한다 고는 보지만, 그렇지만 가상자산은 보관되었던 전자지갑의 주소만을 확인할 수 있을 뿐 그 주소를 사용하는 사람의 인적사항을 알 수 없고 거래 내역이 분산 기록되어 있어서 다른 계좌로 보낼 때 당사자 이외에 다른 사람이 참여해야 하는 등 일반적인 자산과는 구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관련 법률에 따라 법정 화폐에 준하는 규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등 법정 화폐와 동일하게 취급되지 않고 있고 그 거래 위험이 수반되므로 형법을 적용하면서 법정 화폐와 동일하게 보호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결론적으로 재판부는 비트코인이 법률상 원인관계 없이 피해자로부터 피고인 명의의 전자지갑으로 이체되었더라도 피고인이 신임관계에 기초하여 피해자의 사무를 맡아 처리하는 것으로 볼 수 없는 이상 피고인을 피해자에 대한 관계에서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다는 이유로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의 배임죄의 성립을 긍정한 원심을 파기환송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